그럼 이 할비 함 해볼게요. 먼저 왼쪽 방 1파티 타절벨 출발.
조용. 바보야. 만물의 기운! 함께 들어가시죠. 새로운 영감.
새로운 영감.
인사는 이걸로 됐다지. 파티를 시작할까? 영광의 축배를.
영광의 축배를.
아직이야. 이것이 예술의 완성. 어디? 저항해봐. 날 알아보게. 함께 들어가시죠. 만물의 기운! 자연의 법칙. 함께 들어가시죠. 그림의 경지.
그림의 경지.
힘이 되어주세요. 야. 어? 야. 인사는 이걸로 됐다지. 화려함을 보여줄게. 승리는 내 거야.
내 거야. 오메 크리티컬이 왜 이렇게 안 뜨는겨? 역시 카를로타는 깡패지요. 다음 왼쪽 방 2파티 첸 베벨 출발. 여기 벨리나는 이돌이라 아주 편한 것이요.
햇빛의 힘, 치유의 손길. 자연의 법칙. 수호신의 축복, 심판. 파랑새여, 구원을 내려주길. 헛! 아이, 수호신의 축복이야.
찢어줄게.
어림없지. 한꺼번에 덤벼. 곧 퇴근 시간이거든.
곧 퇴근 시간이거든.
먼지가 되라. 그럼요. 내 앞길을 막지 마!
수호신의 축복, 심판. 햇빛의 선물, 자연의 법, 수호신의 축복. 하! 참여하라. 헛! 아이, 야! 수호신의 축복이야.
약해 빠졌어.
이리 와.
미안하지만 여기서 낭비할 시간 없어.
미안하지만 여기서 낭비할 시간 없어. 왔다며. 역시 젠니는 전무가 펩이란 게 전무가 없어도 술술 밀리는구만.